강문경, 미국 진출 확정. 현지 대형 음반사와 계약 임박? YG 양현석도 극찬한 무대. 이제 K-트로트가 세계를 강타하나? 최근 K-트로트의 인기가 국내를 넘어 세계로 확산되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다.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 중 하나인 강문경이 있다. 이번에 강문경은 미국 진출을 확정짓고 현지의 대형 음반사와 계약을 맺을 예정이다. 이 소식은 단순히 한 가수의 해외 진출 소식을 넘어서 K-트로트의 세계 시장 진출을 위한 중요한 첫걸음으로 평가받고 있다. 강문경이 이끌 K-트로트의 해외 진출은 그동안 K-팝이 쌓아온 글로벌 인기를 토대로 이제는 트로트라는 장르도 세계로 뻗어나갈 준비가 되었음을 뜻한다. 이와 관련해 강문경의 무대는 이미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최근 YG 엔터테인먼트의 양현석 대표까지 그를 극찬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양현석은 강문경의 무대를 보며 그의 노래는 진정성이 넘치고 감동이 있다. K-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 수 있는 인물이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뿐만 아니라 강문경은 그동안 여러 방송에서 탄탄한 실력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을 통해 많은 팬들을 사로잡아왔다. 이제 그의 진출은 K-트로트의 국제적인 가능성을 더욱 확실하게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이다. 강문경의 음악적 여정, K-트로트의 빛나는 스타. 강문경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보였고 그 열정은 그의 인생을 음악의 길로 이끌었다. 그의 트로트 음악은 단순한 가창력뿐만 아니라 감정을 담아내는 능력이 뛰어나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다양한 음악적 장르를 접하며 성장했고 자연스럽게 트로트라는 장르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갔다. 강문경의 노래에는 무게감 있는 목소리와 동시에 섬세한 감정선이 잘 어우러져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다. 그가 주목받기 시작한 계기는 바로 국내의 유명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었다. 프로그램에서의 꾸준한 성과와 뛰어난 무대 매너는 그에게 트로트의 새로운 스타라는 타이틀을 안겨주었고 그의 이름은 빠르게 전국적으로 퍼져나갔다. 강문경은 그동안 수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가 부른 곡들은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입에 오르내릴 정도로 사랑받고 있다. 미국 진출, 새로운 도전의 시작. 강문경의 미국 진출은 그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한다. 그동안 국내에서 쌓은 경험과 실력을 바탕으로 그는 이제 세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다. 이번에 그가 계약을 맺게 될 대형 음반사는 미국 내에서 큰 영향력을 가진 곳으로 글로벌 아티스트들이 그 음반사와 계약을 맺고 세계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는 곳이다.
강문경의 계약이 확정되면서 그의 음악이 이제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시장에서 인정받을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의 미국 진출은 단순히 한 가수의 해외 활동을 넘어 K-트로트가 세계 무대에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 K-팝이 세계 시장을 점령한 이후 이제 K-트로트가 그 뒤를 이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강문경은 이미 그 가능성을 입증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춘 아티스트이기에 그의 활동은 K-트로트의 글로벌 진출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YG 양현석의 극찬, 강문경의 가능성. 강문경의 미국 진출을 확정 짓는 데에는 YG 엔터테인먼트의 양현석 대표의 극찬이 큰 역할을 했다. 양현석은 강문경의 무대에 대해 그의 음악에는 진정성이 넘치고 감동이 있다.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할 수 있는 아티스트라며 강문경에 대한 높은 평가를 내렸다. YG는 K-팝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적 장르에서 뛰어난 인재를 발굴해온 회사로 양현석의 평가는 강문경이 세계적인 무대에서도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한다. 양현석은 또한 강문경이 가진 음악적 감수성과 무대 장악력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강문경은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에너지와 감정선이 남다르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도 훌륭한 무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인물이라고 덧붙였다. 이런 극찬은 강문경이 글로벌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키우고 있다. K-트로트의 세계 시장 진출, 새로운 패러다임. 강문경의 미국 진출은 단순히 그 한 사람의 도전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것은 K-트로트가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인정받고 그 잠재력을 실현하는 중요한 출발점을 의미한다. K-트로트는 그동안 한국 내에서 큰 인기를 끌어왔지만 이제는 그 경계를 넘어 해외로 뻗어나갈 때가 되었다. 강문경은 그 첫 번째 주자가 되어 K-트로트가 세계 시장에서 통할 수 있음을 증명해주고 있다. 그의 진출은 한국의 전통 음악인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고 그 음악을 세계적으로 퍼뜨릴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할 것이다. 또한 강문경은 트로트를 대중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인 방식으로 풀어내며 젊은 세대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팬들에게도 그 매력을 전달할 수 있을 것이다. 강문경의 향후 계획, 더 큰 도전과 비전. 강문경은 미국 진출을 계기로 더 큰 도전을 향해 나아갈 준비를 마쳤다. 그는 앞으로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도전을 이어갈 것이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성공적인 활동을 이어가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또한 그는 이번 기회를 통해 자신의 음악을 전 세계 팬들에게 알리고 K-트로트를 세계에 알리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강문경은 이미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그의 향후 활동은 더욱 기대를 모은다. 그는 트로트는 단순히 과거의 음악이 아니라 현대의 감성과 잘 어울리는 음악이라며 이 음악을 전 세계 사람들에게 알리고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다는 다짐을 전했다. 그의 음악적 비전은 단순히 성공을 넘어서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끌어 나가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강문경, 세계적인 K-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할 것. 강문경의 미국 진출과 그가 앞으로 펼칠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해외 활동을 넘어 K-트로트의 글로벌 가능성을 입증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그의 노력과 열정은 트로트가 더 이상 한국만의 장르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 장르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줄 것이다. 그의 성공적인 해외 진출은 다른 트로트 가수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며 K-트로트가 전 세계적인 인기를 얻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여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강문경은 이제 K-트로트의 새로운 얼굴로 그 음악적 여정을 계속해서 이어갈 것이다. 그의 무대가 전 세계 무대에서 어떻게 펼쳐질지, 그리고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K-트로트의 역사는 우리 모두에게 큰 기대를 안겨주고 있다. K-트로트의 세계 진출을 이끌어갈 강문경의 음악적 여정에 많은 응원을 보내며 그가 펼칠 새로운 음악의 패러다임을 지켜보자. 김용빈의 결승 무대는 그저 음악 경연의 하나의 장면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번 미스터 트롯 3회 결승전은 그 어느 때보다도 큰 감동과 여운을 남기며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의미를 전달한 순간이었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부른 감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의 삶의 여정과 그가 지닌 깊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이날 김용빈의 무대는 단지 그의 음악적 역량을 넘어서 그의 인생에 깊게 새겨진 할머니와의 추억, 그리고 그가 느꼈던 사랑과 그리움을 고스란히 담아낸 무대였습니다. 할머니는 김용빈에게 단순히 가족 그 이상이었으며 그가 지금의 자리에 오르게 된 원동력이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김용빈은 자신이 느끼는 모든 감정과 감사의 마음을 진심으로 표현하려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팬들은 물론이고 동료 참가자들, 그리고 제작진들까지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마치 김용빈과 할머니가 함께 만들어낸 역사처럼 느껴졌습니다. 비록 할머니는 이 세상에 없지만 그의 마음속에서 할머니는 여전히 살아있고 김용빈의 음악적 여정은 그녀와 함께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무대는 단순히 개인적인 감동에 그치지 않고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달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김용빈은 인터뷰에서 자신이 이 무대를 준비하는 동안 할머니의 묘소를 방문하며 그리움과 죄송한 마음을 담아 눈물을 흘렸다고 밝혔습니다. 할머니가 살아계셨다면 꼭 보고 싶어 하셨을 무대에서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감사하고 그 마음을 담아 최선을 다해 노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히 그가 할머니를 그리워하고 있다는 표현만이 아니라 그의 음악적 여정이 단지 자신만의 꿈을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진정으로 감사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감동적인 이야기와 함께 김용빈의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감사라는 노래는 그가 얼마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버텨온 이유를 설명하는 듯한 곡이었기에 노래를 듣는 이들은 자연스럽게 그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김용빈이 부른 감사의 가사 중 살아온 기적이 살아갈 기적이 된다면 이라는 부분은 그가 걸어온 인생의 기적적인 여정을 나타내는 듯했고 그 순간은 그의 음악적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번 무대에서 김용빈은 결승 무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승이 아니라 자신이 할머니에게 전하고 싶은 마지막 인사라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 말처럼 결과에 상관없이 그의 무대는 이미 큰 의미를 갖고 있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 역시 그가 어떤 결과를 얻더라도 김용빈의 음악 여정은 계속해서 아름다운 이야기로 펼쳐질 것이라 확신하며 그의 미래를 더욱 응원하고 지지하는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결승 무대의 전율은 방송을 통해 그대로 전달되었고 김용빈의 진심 어린 무대는 단순한 경연 프로그램의 일환을 넘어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제 김용빈은 그가 시작한 길 위에서 더 큰 의미와 가치가 담긴 여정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의 노래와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고 그가 전하는 메시지는 그 무엇보다도 진지하고 소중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음악 인생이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장을 열면서 그가 한 사람의 가수로서가 아니라 하나의 큰 이야기를 담고 있는 예술가로서 더욱 빛을 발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김용빈의 음악이 보여주는 진심은 그 어떤 상보다 더 가치 있고 그 어떤 경연 결과보다 더 중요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걸어갈 길이 어디로 이어지든 팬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계속해서 그와 함께할 것이며 그의 음악적 발자취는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최종 우승자가 누가 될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김용빈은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우승한 가수입니다.
그가 보여준 진정성, 열정, 그리고 사랑하는 이들을 향한 마음은 그 어떤 경쟁에서도 이길 수 있는 최고의 가치였고, 이로써 김용빈의 음악은 그의 인생에서 또 다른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팬들은 오늘 밤 그의 감동적인 무대를 지켜보며 그가 보여주는 진심과 열정을 느낄 수 있었고, 그 무엇보다도 그가 무대 위에서 할머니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함께 공유할 수 있었습니다. 김용빈이 앞으로 걸어갈 길은 분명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 길에서 계속해서 자신이 가진 목소리와 음악을 통해 세상에 더 큰 감동을 전달할 것입니다. 결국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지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진정성과 감동을 전하는 예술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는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더욱 큰 울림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결국 이번 미스터 트롯 3회 결승전은 단지 한 번의 경쟁이 아닌 김용빈이 그동안 걸어온 인생과 그가 전하고자 하는 진심을 모두가 함께 나누는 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김용빈의 결승 무대가 다가오면서 팬들의 기대와 긴장감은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미 김용빈은 그동안 무대에서 보여준 실력과 감동적인 이야기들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가 결승에서 부를 감사라는 곡은 단순한 노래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곡은 단순히 가창력의 대결이 아닌 그가 살아온 삶의 이야기와 가족, 특히 세상을 떠난 할머니에 대한 깊은 그리움과 감사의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더욱 특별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김용빈은 이 무대를 통해 할머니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그동안 할머니가 그의 음악 여정을 지지해 주셨던 것처럼 김용빈은 할머니의 사랑과 희생을 되새기며 그분을 위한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이 무대가 바로 그에게 있어 할머니에게 바치는 마지막 선물이자 자신이 걸어온 길을 돌아보며 그동안 감사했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감사의 표현이 될 것입니다. 무대에서 김용빈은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할머니를 떠올리며 가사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전달하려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는 단지 가족을 향한 사랑을 넘어서 그가 이룬 모든 성공과 이겨낸 고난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가 무대에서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동안 겪었던 어려움과 고통, 그리고 그 고비를 넘기게 해준 사람들에 대한 고마움을 고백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 노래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의 여정이 아니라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감동을 전달할 수 있는 강력한 메시지를 품고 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김용빈의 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 그가 노래하는 동안 관객들과 시청자들은 그의 진심 어린 감정을 그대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이며 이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자신이 할머니께 약속했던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이 무대는 그가 단지 음악적 성과를 이루기 위한 무대가 아니라 할머니에게 그동안 전하지 못한 감사의 마음을 진심으로 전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의 팬들은 그의 결승 무대에서의 감동적인 무대뿐만 아니라 그가 오랫동안 쌓아온 음악적 여정에 대한 깊은 존경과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의 음악이 단순히 잘 부른 노래가 아니라 그의 인생을 담은 이야기로 가슴 깊이 울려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가 부른 감사는 그의 인생과 여정, 그리고 그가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한 고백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곡을 들으며 눈물을 흘리고 있을 것입니다. 한편 김용빈은 결승 무대에서의 경쟁을 넘어 자신이 이루어온 음악적 여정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가 최종 우승을 차지한다면 그것은 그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에 대한 결과이자 그의 진심과 노력이 모두 인정받는 순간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승 여부와 관계없이 그는 이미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진정한 우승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감동을 전한 이 순간이 그에게는 어떤 결과보다 중요한 의미를 지닐 것입니다. 결승 무대가 시작되면 김용빈은 마이크를 잡고 무대에 오를 것입니다. 그가 그동안 준비한 이 곡은 단순히 노래가 아닌 그가 살아온 인생의 이야기를 전하는 중요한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그는 이 무대에서 할머니에게 바치는 마지막 인사를 하며 그동안의 고생과 희생을 고백하고 그를 사랑해준 모든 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것입니다. 무대가 진행되면서 그는 점차 감정을 고조시키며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한음 한음 담아낼 것입니다. 김용빈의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눈물을 흘리며 노래하는 장면을 떠올리며 이미 감동과 울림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가 결승 무대에서 보여줄 감정선은 단순한 노래의 테크닉을 넘어 진심이 담긴 깊은 울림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무대에서의 그의 모습은 단지 경쟁의 순간이 아니라 그의 인생과 음악에 대한 진지한 고백이 될 것이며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이제 결승 무대가 다가오면서 김용빈은 그동안의 여정을 돌아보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 무대에 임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이룬 성과에 대한 자부심과 함께 그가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용빈은 이번 결승 무대를 통해 단지 한 명의 가수로서의 목표를 넘어서 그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보내는 감사의 마음과 그리움을 전하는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김용빈의 무대는 그 어떤 경연 프로그램의 무대보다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그가 이 무대에서 전하는 메시지는 단지 음악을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깊은 감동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그의 결승 무대가 끝난 후에도 그가 이룬 성과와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기억될 것입니다. 이 무대가 끝이 아니라 오히려 김용빈의 진정한 음악적 여정의 시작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제 결승전은 곧 시작됩니다. 팬들은 김용빈이 이번 무대에서 어떻게 진심을 담아 그 감동적인 무대를 꾸밀지 기대감에 가득 차 있습니다. 그가 할머니에게 전하는 마지막 메시지와 함께 이 무대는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오늘 밤 김용빈의 무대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그가 전달하는 감동적인 메시지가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지 많은 사람들이 그와 함께 이 순간을 지켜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